자, 그러면 그 나머지의 차수에 관련된 그 모의고사 한 문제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19년 3월 고2 29번 문제인데요. 문제는 fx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fx를 gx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가 gx 빼기 2x 제곱이라고 했습니다. 둘 다 같다고. 그 다음에 나조건은 fx를 x 빼기 1로 나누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4분의 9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fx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나머지의 차수에 관련된 문제인데, 자, 차수를 몰라요, 여기. 네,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어요. 나머지. 차수가 gx가 여기 나머지보다 차수가 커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네, 하나씩 따져봐야 돼요. 자, 만약에 gx가 <clears throat> 1차라고 하면은 여기 2차가 안 지워지죠. 그래서 요 나머지는 2차가 됩니다. 안 되겠죠? 네, 안 돼요. 자, 다시 gx가 만약 2차예요. 그러면 만약에 마이너스 2x제곱이 지워지면은 여기 식이 <clears throat> 1차 이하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가능할 것 같아. 맞아요? 자, 다시 하나씩 해본다고요. 자, 3차라면 3차랑 2차니까 계산이 안 돼. 그냥 3차라는 얘기입니다. 차수 똑같으면 안 된다고요. 이쪽이 2차 이하로 나와야 된다고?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4차, 4차 계속 안 되겠죠? 맞아요? 네, 그래서 되는 거는 다 요 케이스밖에 없네요. 요 케이스밖에. 맞죠? 그리고 이쪽에 상수 나와야 되니까 gx라는 친구는 어떻게? 2x제곱으로 시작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뒤에가 나머지가 1차여야 되니까. 자, 그러면 식을 다시 써볼게요. 자, fx는 <clears throat> gx가 이건가요? 자, 2x제곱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gx에서 2x제곱 지워지니까 ax 플러스 b, ax 플러스 b. 자, 나머지도 ax 플러스 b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조건을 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전개하면 <clears throat> 최고차항의 계수가 2a. 그래서 2a가 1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 나왔기 때문에 자, 됐죠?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으로 b만 구하면 fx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죠? 그러면 저 조건 나조건 있잖아요. 자, f 마이너스 f1, f1. 자, 여기다 대입해도 될 것 같은데 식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f1은 자, g의 1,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g의 1 빼기 2에 이렇게 돼요. 얘가 뭐라고? f1이 자, 마이너스 4분의 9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됐죠? 이거 구해볼게요. 치환해서 이거를 만약에 뭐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자, <clears throat> a제곱 전개합니다. 자, 여기 전개하면 여기까지 하면은 마이너스 a죠? 자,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4분의 1이에요. 됐죠? 자, 완전 제곱이 되네요. 이렇게. 그래서 a가 2분의 1이다 이런 얘기죠. 얘가 뭐라고? G의 1이라고. 됐죠? 그러면 자, gx가 자, 끝난 거예요, 이제. 자, gx가 <clears throat> 2x 제곱에다가 자, b였는데 이거다 1 대입하면 2분의 1. 그래서 숫자가 깔끔하게 나오네요. 2분의 1이 되고 여기 지워집니다. 그죠? B가 마이너스 2야. 됐죠? 그래서 fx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죠? 된 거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맞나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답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6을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그 모의고사 문제가 이제 이쪽 유형에서 하나 더 남았는데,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그죠? 또 더군다나 최근 모의고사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gx로 나누면 몫과 나머지가 이 형태로 같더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잘 모르겠으니까 하나하나 따져봐야 돼요. 1차라면 여긴 2차 안 되겠구나. G가 2차라면 1차가 가능하겠구나. 나머지 안 되는 거 확인하시고, 그래서 자, gx를 이 최고차항의 계수, 최고차항을 2x제곱으로 놓으면 지워지고 1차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뒤에 놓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조건 fx 구하시고 g의 1 구해서 마지막에 b를 구하는, 그렇죠? 그래서 여기 <clears throat> g의 1을 이쪽에다가, 그러니까 x에다 1 집어넣어서 f1을 여기 식으로 구해도 될 것 같은데 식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g의 1을 구해서 그 다음에 뭐 gx를 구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